안녕하십니까. ALLINENGLISH 버르장머리입니다. 오늘은 20년 고1 11월 최고난도 1위 34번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1등급의 시작입니다. 34번은 빈칸 넣기 문제입니다. 모든 빈칸은 주장의 핵심 어휘나 주장을 강조하는 예시문의 핵심 어휘를 빈칸으로 만들어 놓은 문제입니다. 그러니 주장을 찾고 그 주장의 핵심 어휘가 그 다음 문장에서 어떤 어휘로 연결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으며 쉽게 풀리는 문제가 빈칸 넣기 문제입니다. 이런 버장의 규칙을 머릿속에 넣어두고 첫 문장부터 주장과 핵심 어휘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ack in 1996, 96년으로 돌아가서 American Airline, 한 미국의 항공사가 was faced with an interesting problem, 한 흥미로운 문제에 직면당해졌습니다. 흥미롭다고? 뭔데? At a time, 한때, when 언제냐면 most other airlines were losing money or going under, 파산하고 있거나 아래로 가고 있거나 돈을 잃어버리는, 손해를 보고 있는 이런 한때에 96년에 over 100 cities, 100개가 넘는 도시들이 were begging the company, 그 회사에게 간청하고 있었습니다. 뭐 해달라고? To serve their locations, 그들의 지역들에 서비스 해달라고 간청하고 있었습니다. 취항해달라고 간청하고 있었습니다. 남들은 실패하고 있는데 이 회사만 잘 나가고 있다? 흥미롭네. 그러나, however, 그러나 that's not the interesting part. 그러나 앞에 것도 흥미롭지만 반대말 that's 앞에 것은 흥미로운 부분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그러면 뭐가 더 흥미로울까? 라고 생각을 하면서 보니 보통 however 역접 연결 뒤에 핵심 어휘 주장이 나온다. 두 번째, not이라는 부정문, 작가의 부정이라는 논리가 나온다. 핵심 어휘. 두 번째, 그 다음 세 번째, interesting, 흥미로운. 주장은 작가의 논리와 감정이 나와 있는 것. However나 not은 논리를 얘기하고 interesting, 감정을 얘기하니 주장의 힌트가 세 개나 나와줘 있는 문장입니다. 하지만 여기는 주장이 아니라 이 예문을 연결해주는 예문 속에 역접을 연결시켜주는 문장입니다. 그러니 이거를 주장으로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왜? 빈칸은 주장의 핵심어를 빈칸으로 만들 수도 있지만 주장을 강조하는 예시문을 핵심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주장인지 예문인지를 구분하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예문이지만 여기 핵심 어휘들이 많이 나와줬기 때문에 여기부터는 당연히 핵심 예문이 시작되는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것이고, 작가는 그럼 우리한테 뭘 얘기해주고 있냐면 많은 도시들이 간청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흥미로운 부분이 뭐냐면 하면서 뒤에서 얘기해 줄 것 같습니다. What's interesting? 흥미로운 게 뭐냐면 is that입니다. 뭐 the company turned down over 95% of those offers. 이 회사가 95%가 넘는 이러한 제안들을 거절했다라는 게 흥미로운 겁니다. And 그리고 또 흥미로운 게 뭐냐면 began serving only four new locations. 95%가 넘는 건 거절하고 단지 4개의 새로운 지역들에 서비스하는 걸 시작했다라는 게 흥미로운 점입니다. 뭐라고? 돈 벌 기회를 자기가 스스로 걷어찼다고? 이게 흥미로운 점입니다. 여기가 그러면 핵심 어휘들이 나와준 다음 여기서는 지금 흥미로운 부분이 아니라고 해서 정확하게 흥미로운 부분을 얘기하지 않았으니 그 다음 문장이 핵심 예문이 됐구나라고 우리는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구나. 왜 돈 벌 기회를 걷어찼을까? 흥미롭네? 그랬더니 이것은 이 회사는 turn down 거절했습니다. Tremendous growth 엄청난 성장을 거절했습니다. 95%를 거절했으니까. 왜냐하면 하면서 빈칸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빈칸이 뭐라고? 주장이나 주장을 강조한 예문의 핵심 어휘를 빈칸으로 만들어 놨다고. 보통 보면은 예문은 구체적인 말들이 나와줘 있고 여기는 지금 구체적인 말이 안 나와 있고 추상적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빈칸. 그러면 여기를 우리는 주장으로 생각할 수가 있고 출제자는 지금 빈칸에서 흥미로운 게 돈 벌 기회를 걷어찼다? 왜냐하면 이 이유가 흥미롭다고 여기를 출제자가 문제로 삼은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를 주장으로 봤으니 주장의 핵심 어휘를 찾아보면 it이라는 회사라는 거, 회사가 엄청난 성장을 거절했다라는 거. 왜냐하면 이런 이유 때문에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빈칸은 모르고 있으니까 알고 있는 단어, 이 회사가 거절했다 뭐 때문에, 이 회사가 거절했다란 말을 뒤에서 찾아서 무슨 이유 때문에 라는 걸 알면 쉽게 이 문제는 풀릴 것 같습니다. 하고 봤더니 문장은 그 다음에 보통 역접 연결어가 나와주지 않는다면 같은 말들이 계속 연결될 테니까 sure, 확실히, 물론, 당연히 역접 연결어가 아니니까 위에서 했던 이 말들을 반복해서 우리에게 설명해 줄 것 같습니다. Sure, 물론 its executives wanted to grow each year. 이것을 이 회사의 경영진들은 원했습니다. To grow each year. 매년 성장하기를 원했습니다. 물론. But, 그러나 they didn't want to grow too much. 그들은, 경영진들은, 이 회사의 경영진들은 원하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많이 성장하는 건 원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구체적으로 다시 이 회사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but 역접 연결어, 아까 however처럼 역접 연결어 다음에 주장이 나올 수 있다. 핵심 어휘가 시작된다는 힌트가 하나, didn't 부정문 핵심 어휘가 시작된다는 힌트 두 개. 그러니 여기가 핵심 예문을 받는 두 번째 핵심 예문이구나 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를 핵심 예문 두 번째로 정하고 그 다음 핵심 예문의 핵심 어휘를 지금 골라봤더니 역접 연결 다음에 중요한 말 나온다는 얘기, 그 다음에 they라는 it이라는 이 회사, 이 회사의 경영진들은 같은 얘기, 그 다음 봤더니 원하지 않았습니다. 너무 많이 성장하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러면 핵심 예문에 있는 말이 주장에 있는 말을 강조하기 위해서, 우리를 이해시키기 위해서 써놨을 테니까 만일 이 핵심 어휘, 주장을 강조한 핵심 어휘의 말들을 빈칸에 집어넣어서 주장의 빈칸에 넣어서 말이 된다면 이 말이 양쪽이 다 일맥상통하기 때문에 이 핵심 예문의 의미가 빈칸의 의미가 될 것입니다. 하면서 집어넣어 봤더니 이 회사는 엄청난 성장을 거절했습니다. 왜냐하면 they, 이 경영진들이 너무나 많이 성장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엄청난 성장을 거절했습니다. 어, 말이 되네? 이건가? 근데 아직은 확실하지 않으니 예문 중에 하나의 예문일 테니까 다른 예문으로 다른 말로 바뀌어질지도 모르니 바뀌어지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Unlike other famous companies. 여기도 마찬가지로 역접 연결어가 안 나온다는 얘기는 빈칸부터 계속 같은 의미가 연결된다는 힌트. 그러니 다른 유명한 회사들과는 다르게 they, 이 회사의 경영진들은 wanted to set, 정하기를 원했습니다. Their own pace, 그들 자신의 속도를 정하기를 원했습니다. One, 이 속도가 뭐냐면 that could be sustained, 유지되어질 수 있는 in the long term, 장기간에서 유지되어질 수 있는 that이라는 속도, 그들 자신만의 속도를 정하기를 원했습니다. 역접 연결성이 같은 의미가 나왔고 같은 핵심 어휘들을 지금 여기서 골라보니 they, 이 경영진들, 이 회사는 원했습니다. 그들 자신의 속도를 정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 그럼 그들 자신의 속도를 정하기를 원했다는 이유 때문에 거절했다. 너무 많이 성장하기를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거절했다. 그러면 말들이 지금 연결되고 있으니 이 빈칸의 의미가 핵심 예문에 있는 말들과 똑같은 말이 나왔을 테니 여기 있는 의미를 보기 중에서 찾으면 company leadership, 그 회사의 지도력은 그 회사의 수뇌부들은 그 수뇌부들이 지금 they로 연결이 되는 게 확인이 되고 had set an upper limit for growth, 성장에 대한 상한선을 정했습니다. 라는 이유, 그들 자신의 속도를 정했다, 정하기를 원했다라는 이유, 그래서 얘네들 너무나 많은 성장을 원하지 않았다는 이유 때문에 엄청난 성장을 거절했습니다로 말이 이어지니 우리는 34번의 답이 지금 3번으로 연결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답은 3번이고 나머지 마지막 또 읽어보면 By doing this, 이렇게 함으로써 자기만의 속도를 지키면서 they established, 그들은 만들었던 겁니다. A safety margin, 한 안전한 마진 수익을 설립했던 겁니다. For growth, 성장에 대한. That, 그게 뭔데? Help them continue, 그들을 도왔던, 그들이 계속하도록, 뭐하도록? To thrive at a time when the other airlines were flailing. 다른 항공사들이 요동치고 있을 그런 때에 번성을 계속하도록 도와줬던 안전한 마진을 설립할 수 있었던 겁니다. 라고 글이 끝을 맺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34번을 정리하면 빈칸 문제는 뭐라고? 모든 빈칸은 주장의 핵심 어휘나 주장을 강조하는 예시문의 핵심 어휘를 빈칸으로 만들어 놨다. 그러니 어떻게 하자고? 그러니 핵심 어휘를 찾았으면 그 핵심 어휘가 다음 문장에서 같은 의미를 어떤 단어로 연결시켰는지를 확인하면 우리는 쉽게 답을 찾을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여기서도 확인했듯이 빈칸을 모른다, 핵심 어휘를 찾았는데 이 핵심어의 의미가 뭐라고? 빈칸의 의미인데 이 핵심어를 강조하는 예시문의 이 어휘들이 들어가 있는 단어가 당연히 보기일 테니 회사의 지도력은, 회사의 수뇌부는 상한선을 정했습니다나 그들 자신의 속도를 정했습니다나 같은 어휘가 나오는 게 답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있는 단어들이 아니라 빈칸과 일맥상통한 단어들이 아니라 여기에 상관없는 단어가 나와 있는 보기, 갑자기 재정적 위기, 그 다음 뭐야, 장기간의 계획에 대한 얘기, 경쟁하는 항공사의 미래에 대한 얘기, 도덕에 대한 얘기, 이런 얘기를 고른다면 당연히 답이 안 됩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명심할 게 뭐라고? 핵심어를 찾아서 핵심어휘의 의미랑 같지 않은 보기는 절대 답이 안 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명심 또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칩니다. 여러분, 화이팅! 오늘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교재 판매 링크도 눌러주세요.